대선 전에 이재명 피선거권 박탈될 수도. 대법원의 전례 없는 재판 속도에 서울고등법원도 합류했습니다. 서울고법은 2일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파기환송심 재판부를 배당하고 곧바로 기일을 15일로 지정했습니다. 15일이면 6.3 대선 후보 등록 이후입니다. 서울고법은 이날 오전 10시 50분 대법원으로부터 이재명 후보 사건 기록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오후 4시 50분께 사건을 형사 7부에 배당했고 형사 7부는 사건을 배당받자마자 첫 기일을 잡았습니다. 마치 미리 계획한 듯이 아주 빠르게 착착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속도라면 6.3 대선 전에 선고할 수 있습니다. 서울고법이 6.3 대선 전에 100만 원 이상의 형으로 선고하더라도 대법원에 이 후보가 재상고할 수 있기에 대선 전에 최종 결론이 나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선 전에 재상고를 포함해 사법부가 이 후보에게 최종 유죄 판결에 피선거권을 박탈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서보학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2일 유튜브 채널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 긴급 전화통화에서 아래와 같이 말했습니다. 파기환송심은 어차피 대법원 유죄 취지 판결에 귀속되기 때문에 유죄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다. 서울고법이 유죄 판결을 내리면 7일의 기간은 주어진다. 이재명 측에서 재상고할지를 결정하는 기간이다. 7일 후에 재상고하면 20일 안에 재상고 이유서를 제출해야 하므로 그 기간이 보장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내 생각에는 대법원이 재상고 이유서를 기다리지 않고 바로 판결할 것이다. 피고인이 재상고한 것을 바로 두 줄로 기각해버리면 된다. 원심 판결에 문제가 없다는 한 줄을 달고 피고인 측의 재상고를 기각한다고 하면 유죄 판결이 확정된다. 이어 서 교수는 지금 일련의 시나리오를 짜고 있는 측에서는 5월 10일, 11일을 기다린다고 본다. 5월 11일 즉 후보자 등록 이후. 만약 이 후보의 피선거권이 박탈되면 더 이상 후보 등록이 안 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서 교수의 주장대로라면 이 후보의 피선거권이 박탈되고 민주당의 후보 없이 대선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국힘당 계열의 후보가 대선에 당선될 것이고 적폐 세력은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법부의 전례 없는 재판 속도에 대해 민주개혁 세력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민주개혁 세력 중에서 이번 대법원의 판결을 앞두고 무죄를 확신한 이들도 꽤 있었습니다. 민주개혁 세력은 대선 전에 유죄 확정이 불가능하다는 생각부터 버리고 모든 것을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월 초 한국과 가장 가까운 국가의 대사급 인물이 박선원 민주당 국회의원을 만나 조기 대선 국면에서 이재명 대표랑 윤석열을 빼고 가야 한다는 식으로 분위기를 조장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여전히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거센 투쟁이 이런 흐름을 제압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시 정국이 요동치고 있습니다.